이 오늘의 대결은 청나라 사신 하국주와 조선을 대표하는 수학자 홍정화의 대결인데요. 하국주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360명이 있다. 한 사람당 은 1냥 8전을 내면 모두 얼마인가? 이렇게 곱셈 문제를 냈다는 거는 조선을 어떻게 봤다는 거예요? 완전히 깔보고 무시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곱셈 문제도 못 풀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암산으로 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그렇죠.
1냥 8전이에요. 한 냥이 몇 전이죠? 10전이죠. 그냥 360하고 18이랑 곱하면 되는 거예요. 곱하면 얼마예요? 6,480전이죠. 그러니까 홍정화가 3초 만에 6,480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국주가 눈빛이 싹 바뀌었어요. 어? 요놈 봐라. 그러면서 계속 수학 문제를 내요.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계속 수학 문제를 높이는데 홍정화가 단 한 문제도 안 빼고 다 맞췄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국주가 심기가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여태까지 수학 문제를 냈으니까 조선에서 이제 한번 내보게. 우리가 풀어보겠네. 그랬더니 홍정화가 바로 이런 문제를 내놓습니다. 여기 공 모양의 옥석이 있습니다. 이것에 내접한 정육면체의 옥을 뺀 껍질에 묵히는 265근. 껍질에서 가장 두꺼운 곳은 4치 5푼입니다. 옥석의 지름과 내접하는 정육면체의 모서리의 길이는 각각 얼마입니까?
미치겠다.
자, 이렇게 문제를 내니까 하국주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그래서 하국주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내가 지금 술을 한 잔 먹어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가니 오늘 밤에 머리가 맑아지면 내가 풀어서 풀이를 보내주겠네. 하지만 하국주는 그날 밤에도 다음 날에도 청나라 돌아가는 날까지도 이 문제를 못 풀었다고 하죠. 홍정화가 쓴 수학책 구일집이라는 수학책이 지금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총 9권으로 돼 있어요. 이 9권 안에는 뭐 파스칼의 삼각형, 이항계수 정리, 고차방정식까지 굉장히 높은 수준의 수학 문제가 들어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책이 왜 의미가 있냐면 그 당시에 유럽이랑 교류가 없을 때였어요. 그럼 유럽이랑 교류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 조선인이 스스로 수학을 그렇게 높은 수준까지 올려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